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노원구의 점집 점잘 보는 곳 천지당의 난영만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묘년 들어서 우리 뱀띠분들의 오월 운세 준비했습니다. 오월에는요, 우리 뱀띠분들 혼자만 막 도드라지고 드러나려고 하지 마시고요. 함께 어우러지시는 그런 오월이 되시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무리 속에서 어, 내가 속해 있어도 저절로 내가 돋보이게 되는 그런 시절입니다. 너무 나 혼자 막 톡톡 튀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주변과의 어떤 조화와 어우러짐이 아주 중요한 시기다. 이런 거 참고하시면서 나이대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십삼 세 신사생 분들이고요. 어, 이천일 년생 분들이세요. 이분들은 학업이나 전공 등의 어떤 변동이 조금 있겠습니다. 어, 그로 인해서 진로의 방향도 조금 틀어지겠죠. 운세의 흐름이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뜻대로 움직이면서 운은 그냥 따라가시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서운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분들에게는 시험이나 뭐 이런 거에 합격 이런 걸로 풀이할 수가 있겠어요. 이런 것들이 어, 오월뿐만이 아니라 유월달, 그러니까 다음 달까지도 길하니까 어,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삼십오 세 기사생 분들이세요. 천구백팔십구 년생 분들. 이분들은 오월 달에요. 음, 본인 생각이나 고집을 버리시고요. 또 상대방의 말에 귀를 조금 여셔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내 자존심을 내세우다가 오히려 방향을 잃을 그런 염려가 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아주 산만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런 오월이니까 뭐 시험을 앞두고 계신다거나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셔야 되는 일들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조금 더 집중하시고 신경을 쓰시는 그런 오월 되시기 바랄게요. 그 다음에는 마흔일곱 살 정사생 분들, 천구백칠십칠 년생 분들이세요. 이분들, 이분들은 이제 금전적으로 보면은 이득이 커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특히 단타 주식 하시는 분들 있죠. 매매 관련된 어떤 그런 일들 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 다, 음, 금전적으로 손실보다는 이익이 더 커질 수 있다. 그래서 뭐 전부 그런 건 아니에요. 이런 거 참고, 이런 부분들에 계시는 분들 참고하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투자 쪽으로는 재운이 좋다라는 그런 내용이니까 주위에서 좋은 정보를, 어, 또 내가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옵니다. 그래서 흘려듣지 마시고 이런 것들 잘 참고하시면은 재물적으로 좋겠다.
뭐 보편적으로 우리 마흔일곱 되신 분들에게 오월은 행복한 달입니다. 그러니까 즐겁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오십구 세 을사생 분들이세요. 어, 이분들 고집과 욕심을 조금만 더 버리세요. 조금 더, 그리고 희생하시고, 어, 이런 당부 드릴게요. 어, 오월 달에는 자기 욕심을 채우는 것보다는 남을 위해서 배려와 희생을 통해서 내가 얻는 것이 더 커질 수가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끔은 지는 것이 이기는 것보다 더 좋은 상황을, 어, 만들 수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기치 않은 문제가 생긴다면은 그 문제의 원인을 본인에게서 먼저 풀어본다면 또 그 어떤 문제들을 빨리 해결할 수 있고 어려운 난관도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오월이 되시겠다. 이런 말씀 드릴게요. 다음은 칠십일 세 되신 계사생분들, 천구백오십삼 년생이세요. 자, 이분들 오월을 보면은요, 집안으로는 금전운이 열려서 재물이 들어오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금전은 열리지만은 어떤 질병 등으로 인한 뜻밖의 지출들이 또 늘어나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눈으로 보일 때 그때 비로소 막 해결하려고 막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이 어떤 질병으로 인한 손재가 시작되는 시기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서, 어, 지금부터 건강상 문제가 없도록, 굳이 지금 건강하셔도 음, 가족분들 모두 병원을 통해서 건강검진을 하시고 또 예방하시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도 계묘년에 우리 뱀띠분들의 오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천지당 난영만신, 어, 유튜브 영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응원의 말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